안 될 것 같아. 네, 엔테이 개굴닌자한테 달.
엔테이를 준다고.
코사노바.
애기긴 해.
아, 개구마르.
또 그렇게 하냐고?
나 메가디나 해보고 싶어.
포기해. 개구마로 쓰지 마 누나. 좋은 거 많잖아. 왜 개구마로 쓸라 그러는 거야?
개구마루 좋단 말이야. 그거 쓰고 싶단 말이야.
개구마로보다 좋은 거 많잖아. 그냥 써 그냥 개구마로.
어...
아, 쓰레기라고 스피드가. <laughs>
나는 개구마르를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.
왜 왜?
내가 엔테이 드린다고 했어.
있어요, 그런 게.
잡으면.
전설 찾아다니는 것보다 이거, 이거 찾아 잡는 게 더 빠르겠지?
그건 맞지. 어, 그건 맞지.
내가 엔테이 드린다 그랬어.
예하.
아, 연이 안녕하세요.
예. 아, 방송 재밌게 하세요.
예. 예, 가시는 거예요?
예안님.
아, 예?
가시는 거예요?
예. 예, 왜요?
<laughs>
왜요? 왜요?
왜요?
왜요?
방송하시고 그냥 같이 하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아, 예?
예?
<laughs> 그러면은
어, 가시네 이거.
예, 제가 눈이 눈꺼풀
아, 가, 감, <laughs> 아, 그래요?
눈이 감겨요?
<laughs> 아,
눈꺼풀이
<laughs>
그거,
음.
그러구나. 어쩔 수 없지.
아, 예? 그러면은
그거는 조금, 음.
응, 예안님 혹시 학습장치 있으세요?
학습지요?
학습장치. <laughs>
학습지.
학습 장치?
응, 응.
그게 뭐죠?
그 피라미드 최상층 깨셨어요?
피라미드요?
네.
그게 뭐죠?
그게 뭐죠?
가본 적도 없을 것
<laughs>
<laughs>
같은데.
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예?
혹시 어, 학습장치 필요하시면 말씀하라고요.
아, 왜, 왜요? 예.
<laughs> 어, 도와드리겠다고.
아.
어.
학습 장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접속을 안 하실 것 같은데.
아, 그런 거 안 해요?
<laughs>
아, 예안님은 그런 거 안 해요?
아, 저는 저 이제 접속 안 한다니까 이제 학습 장치 있으면 내놓으라고 하는 줄 알았네.
음.
<laughs>
아니에요. 무슨 소리예요.
<laughs> 그치, 갈 거니까 이제.
그죠, 그죠.
아, 나는 안
<laughs>
어, 맞지,
한다는 건지도 몰랐대. <laughs>
어.
맞지. 가니까 이제.
아니요, 저는 안 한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그냥 이제 뭐랄까 할 일이 없다라서
아, 그래요? 어. 어.
어, 목표가 없는 자는 약해지는 거죠.
어.
그 불로 태워가지고 체력 깎아, 깎아가지고 몬스터볼로 던져가지고 잡을 수 있는 거 아세요?
네.
예, 예.
어, 그거 하면 쉽게 잡히잖아요.
응.
그쵸.
그래가지고 그거 하면서 오, 이런 게 된단 말이야. 어허. 그럼 이만
아이고,
바이바이.
재밌게 하십시오.
안녕 들어가세요. 예안님 가셨어요, 님들.
이거 누구 장면이죠? 이거 누구 형, 누구 화면이에요, 이거? 설마 얘 아니?
I got this.
반짝하는 게 있다고? 그래?
맞네.
Well done. <laughs>
웰던이랑 포켓몬 꼬시면서. 어, 쫀득님 다크라이 스피드 장난 아니게 빠르시던데?
안 뜨지.
무조건 성공이시던데?
다크라이가 성공 한 원컷이 남? 성공 잡으면?
그러니까 잠재워버리면
음.
성공을 잠자기를 걸어버리는 거지. 그래서 포켓몬이 잠잤어. 그럼 거기서 꿈 먹기 해버리면 데미지 훅 따니까 아니지 않을까?
잠자기가 백 퍼센트인가? 그 확률을 걸어야겠네. 잠자기가 안 걸릴 확률.
아니면 잠자지 않게끔 해주는 뭐 그런 아이템을 발견해서 템을 낀다거나 뭐 그래야 되지 않을까?
아, 특성이 재운 상대 체력 깎아먹는 거라고?
응, 맞아.
음, 같은 녀석이네. 아, 맞아. 자이 누나가 그걸로 죽였지. 쫀득님은 그러면 여섯 개를 다 사기로 가져가려 그러네. 응, 쌉쌉쌉적회로다가.
쫀득님 말씀만으로는 아 저도 에이 아니죠. 오십만 원 탈라고 지금 이거 하는 거 아니죠? 라고 하시지만 아니야, 유일하게 제일 제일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. <laughs>
맞아.
제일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. 어. 뜨지를 않네 오늘은 아예. 오늘은 뭔가 우, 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아무것도 안 됐어. 슬슬 하나 떠야 된다고?
아이고.
그렇지. 전설이 이렇게 안 뜨는 게 말이 돼? 전설 떠주세요. 아이스 지형에서 전설이 한 번도 안 떴어요. 멘트가.
맞아, 맞아. 한 번도 안 떴어.
그러니까 혹시 몰라. 큐레무 나와서 잡아가지고 걔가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야.
아, 길동무 뭐야. 맞지, 맞지.
맞지 맞지. 자연산 큐레무.
양식 말고.
<laughs> 야 맞아, 양식 말고 <laughs> 자연산.
자연.
음...
이 세상에 그렇게 만만한 건 없.
아 딜리버드. 아, 아 나도 모르게 그냥 잡아버렸어. 습관적으로. 나도 모르게 <laughs> 딜리버드 그냥 죽여버렸어. <laughs> 아, 왜 죽였을까? <laughs> 딜리버드 잡을 생각이었는데. 여러분 여기서 나오네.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딜리버드 딜리버드. 볼. 어 잡았다. 잡고 잡아버리고 또 잡고 없애버리고 없애버리고 또 없애버리고 팔천. 오 좋아. 또 앞에 생겼어. 없애버리고 또 없애버리고 없애고 또 없애버리고. 오케이 팔천팔백. 와 이거 봐. 여기 위에 진짜 트레이너 많이 생겨. 돈벌이 장소 돈벌이 장소. <laughs> 포켓몬 잡으라고 만들어진 곳이 아니고 돈 벌라고 만들어진 곳이라 로켓단의 성지라고 해야 돼 여기가? 여기서 뭐, 뭘 꾸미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너희의 돈은 내가 다 가져가겠다. 어, 뭐야 <laughs> 깜짝이야.
어, <laughs> 와, 고래양 타고 다니시네. 아, 대박. 오, 반가워요. 아, 카트시구나. 마마님 카트. 마마님 카트 되게 비싸 보이신다. 저는 카트 이렇게 생겼는데. 어디 가셨지? 사라지셨어. <laughs> 우유! 슝! 우후! <laughs> 우후! 신난다. <laughs> 이러고 다니면 돼. 모든 바다가 얼음으로 돼 있으면 진짜 이것만 타고 다니는 건데. 진심 짱 빠르겠지? 라라라라라. 아. <laughs> 나는 저 멀리 날아갔는데. <laughs> 부딪혀서 포켓몬은 그대로만. 라라라라. 아. <laughs> 사고 났대. <laughs> 아, 진짜 짱 웃기네. 응? 아이고, 빠져버렸다. 안돼! <laughs> 어, 내 나무 배가 <laughs> 떨어졌어. 내 카트가. 어, <laughs> 내, 내 카트가. 어, 나무 캐자 그러면. 어? 어? 어. 어, 어. 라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. 와, 새 카트다. 저 새로운 카트 뽑았어요. 멋있죠? <laughs> 어, 팽돌이다. 안녕. 안녕, 팽돌이. 커요 보네. 아! 감히 포켓볼을 부셔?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<laughs> 어? 감히 포켓볼을 부셔? 좋아! 이름 바꿨어요? 그러네, 암컷이네. 어. 배 탈 수 있나? 타봐, 빨리. 오케이, 탔다. 가자. 이러고 같이 다니자. 가자! 우후! <laughs> 우후. 우, 어. 자, 태순아 어때? 기분 전환이 좀 되니? <laughs> 아, 나, 나랑 낚시하면서 놀까?